화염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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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염병. 화염병? 화염병, 화염병, 화염병. 화염병, 화염병, 화염병 좀 던져, 제발.
옆집, 옆집.
얘 쟤들 죽겠는데? 가스. 죽어라, 그냥. 다섯 명 남았다. 마무리해.
아, 이게 뭐야.
아이고, 뒤. 밖에 있잖아, 옆에. 오른쪽 밖에.
알아요, 알아요.
조용히 있어, 대기, 대기, 대기.
뛰어가네.
이 뭐야? 오른쪽에 있다. 일로 나가.
오!
오,
우와!
다 잡았다.
오,
오, 뛴다!
우와!
와!
이야! 쟤네 개피였네. 와, 대박.
아니, 내 전기차 뛰고 있었어요, 전기차.
오, 경호 오빠.
개피, 개피, 개피.
늦었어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저 가스에 죽는다, 가스에 죽는다, 어차피. 가스에 죽는다, 이거.
아이고, 씨발.
아이고, 씨, 오빠, 가스에 죽.
아니, 나 있어, 있어. 방, 방독면 있어, 방독면.
아, 아, 방독면 있네. 아, 몰라.
살았어?
어, 살아. 놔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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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둬. 그냥 가.
어, 씨발 새끼.
오, nice, nice, nice.
세 명 남았다.
현재 가스, 죽으면 안 돼, 가스. 오, 살았다.
와, 이겼다!
오!
여기, 여기. 한 바퀴 거기, 저기, 저기.
아, 원이 겁나 위험하네. 원, 씨. 애들 내려온대, 이제.
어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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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아. 와. 내려왔다, 내려왔다. 위에 있다, 바로 위에 있다. 뒤에 있다, 뒤에. 똥 뒤에. 살렸어, 살았어! 오, 나이스. 저 하나, 하나, 하나. 어, 일 대 일 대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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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우와! <laughs>